전 결정했어요. 저는 돈을 벌어서 이 카메라를 꼭 사겠습니다. 오늘 오늘 뭐 하는 날이지?
오늘 아이즈원 첫 시상식.
에이에이에이.
에이에이에이. 포즈 뭐 해야 돼요, 레드카펫은?
레드카펫은 그냥 이렇게 아닌가?
저 오늘 블랙으로 입었는데 좀 시크한 척 해도 되지 않아요?
맞아, 오늘 언니. 아니면 레드카펫이니까 빨갛게 물들일게.
<laughs> 킬링 파트.
킬링 파트. 화이팅 화이팅. 에너지 에너지.
아, 아, 아. 이렇게 딱 보면은 사실 막내처럼 보이거든요. 근데 언니가 졸업을 한다니까 되게 신기하네요. 뭔가 뭔가 교복 입은 맨날 무대 의상 이렇게 입고 무대 위에 서 있는 언니만 보다가 이렇게 교복 입은 거 보니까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근데 너가 얘기했는데 왜 날 찍는 거야?
아니 저를 제 얘기 좀 들어주세요. 저를
이거 빨리 감게 해주세요. <laughs> 저희가 이제 낮 공연 앵콜 무대만을 남겨놨는데요. 저희 팬분들이 지금 앵콜을 외치고 있습니다. 저희 앵콜 무대로 오마이랑 내꺼야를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여러분이 놀라실 만한 게 하나 있죠? 저희 머리를 저희 머리색이 바뀌었습니다.
둔두둔 음, 언니 무슨 색이죠?
저는 핑크색이요.
와, 미니 진짜 인형인 줄 알았어요.
완전 파격 변신이죠.
너무 잘 어울려요. 지금 이, 이 연보라색이랑 이 연핑크색, 와.
저 사실 탈색 처음이라 이런 색 처음이라 좀 걱정 많이 하긴 했는데 어, 전 마음에 듭니다.
와. 진짜 찰떡이에요, 언니. 네, 머리 염색했어요. 아, 그리고 우리 안 유딩.
아니, 유딩도
유딩이 지금 거의 하와이에서 날라왔다고요.
야, 와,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잘 어울려.
네, 유진이 사진 진짜 잘 나왔어요, 언니.
진짜?
저희 언니 근데 저희 어떻게 찍었는지 아세요?
찍었어?
하나,
저희 보고
아, 같이 찍었지?
이렇게 이러고 여기 사이에 꽃도 있고.
이렇게 찍었어요.
와, 너무 예뻐.
완전 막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앉아 안아서 찍고.
아, 진짜?
네,
잘 나왔어요.
너무 예뻐.
유진이가 진짜 잘 나왔어요.
저희 자켓 열심히 찍을 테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
저희 비올레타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안녕.
비올레타 활동 때 전 처음 느꼈어요. 채원이가 이렇게 귀여운 사람이라는.
그걸 이제 한 거야?
네.
너무하다.
머리 색깔이 바뀌고 너무 귀여워졌어요.
진짜? 나는 이제 알았어. 유진이가 저렇게 카리스마가 있구나.
아,
나는 언제 귀엽다는 알았어?
언니는 몰라요.
언니는 잘 모르겠어요, 지금도. 짜잔.
썸머 타임.
오늘은 광주 슈퍼 콘서트 하는 날입니다. 다행히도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아까 리허설을 하고 왔는데 리허설 할 때 너무 신났어요. 오늘은 흰색 의상 하늘 위로 또 준비했어요. 단독 썸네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나 언니를 찾아라. 예나 언니를 찾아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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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귀여워. <laughs> 왜 화났어? 왜 화났어? 언니 엄청 가까이 나와요. 다시. 예나 언니가 어딨지? 예나 언니가 어딨지? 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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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화질 좋다.
지금 말고?
귀여워, 귀여워. <laughs> 귀여워.
Uh-oh, let's talk about love. 모두
Let's talk about love.
채원이 계세요?
네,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누군데요?
옆집 사는 채연이에요.
진짜요?
채연이가 누군데요?
옆집 살고 있어요. 좀 시끄러운데 좀 조용히 해주세요.
채연이가 누군데요? 아, 죄송해요.
도대체 뭘 하시느라고 그러는 거예요?
저요? 비올레타 하시고 있었어요.
아, 진짜요?
<laughs>
깃털처럼 춤춰주시겠어요?
안 돼요. 저는 채연이가 아니거든요.
아니에요. 채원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따라란 따란.
누구의 눈일까요? <laughs> 딱 봐도 나구나. 오늘 무슨 날이게요?
오늘은 바로 콘서트 브이씨알 촬영 날입니다.
콘서트가 얼마 안 남았어요, 저희.
얼마 안 남았어요.
어떻게 너무 떨리는 것 같아요. 처음이잖아요.
해바라기도 하고 하이라이트도 하고 아, So Curious라는 미공개곡 아야야도 하고 아야야야야야.
Airplane도 하고 So curious, I'm so curious. 아야야야야야야. 난 삼 년 뒤면 스물세 살.
스물셋? 언니가?
스물세 살이라니.
언니는 진짜 딱 이렇게 길 가다가 봐도 열일곱 살인지 알 것 같아요, 언니.
그땐 난 뭐 하고 있을까요?
저는 친구라고 해도 믿을 것 같아요, 그치?
맞아, 난 너랑 친구인 줄 알았어, 처음에. <laughs> 그래서 아, 친해져야겠다 했는데 동생인 거야.
<laughs> 언니라고 생각 안 해줘서 다행이에요.
그래서 아, 여기는 생방송 뮤직뱅크입니다.
생방송 뮤직. 네, 와, 오늘 벌써 상반기 결산이에요.
와, 민주야, 너 말투가 <laughs> 방송, 방송, 방송용 말투 나오는 거 봐.
언니, 언니, 저희, 저희 아이즈원 상반기 결산에 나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게
말이 되나요?
진짜 생각도 못하고 있었는데 저희 상반기 결산에 불러주셨어요.
맞아요, 감사합니다. 열심히 할게요.
감사합니다.
저희가 그리고 Airplane 오늘 하잖아요.
저
Airplane은 음악방송에서 처음 아니에요?
완전 처음이에요. 뮤직뱅크에서 공개합니다.
짜잔! 여기가 어디게요?
짜잔! 여기는 지금 엠지엠에이입니다.
엠지엠에이 일 회!
무려 일 회. 와우, 이렇게 영광스러운 곳에 저희가.
와우. 그니까요, 너무 설레고 기대되네요.
아, 오늘 장난 아니네요. 오늘 무슨 날이죠?
무슨 날이죠?
<laughs> 오늘 우리 채원 언니 생일인데.
맞아요.
아, 진짜 오늘 굉장히 뜻깊은 날이에요. 언니 한번 얘기해주세요.
아, 진짜 제 생일날 이렇게 위즈원분들한테 큰 사랑을 받을 뿐더러 제가 엠지엠에이에서 Female Artist Performance 상을 받게 되었어요. 저희가 어떻게 이런 과분한 상을 정말 생일날 이렇게 기쁜 날, 기쁜 상을 주시다니 너무
이런 말도 안 되는. 와우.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는 아이즈원 되도록 하겠습니다.
더 열심히 할게요.
물론 오늘 무대도 정말 열심히 할 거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아이즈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노력하겠습니다.
위즈원 함께 해줘서 항상 감사합니다.
아! 저희 마트 왔어요. 밥 먹.
뭐 먹을 거예요?
아, 너무 배불러서 지금. 그래도 디저트 배는 있으니까 디저트를 한번 봐, 보고, 언니 과일 본다 했잖아요. 과일도 한번 보고.
저도 왜 저 피하는 것 같죠? 그 영상에서.
저요? 저요? 아닌데요. 아닌데요. 태국에는 망고스틴이 <laughs> 유명하대요. 망고스틴이 맛있대요.
파인애플 망고.
아, 진짜 언니랑 못 찍겠네요, 진짜. 언니.
이렇게, 이렇게 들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뭐 녹음하러 왔죠?
제가 말이죠. 저희는 아, 저희 조유리즈 맞아요.
유리가 만든 곡을 녹음하러 왔는데요.
저희 조유리즈 유닛곡을 해가지고 이 곡을 유리가 이렇게 직접 참여를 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아, 진짜요? <laughs> 근데 진짜 너무 좋아요.
그래서 그쵸, 이게 띵곡이라고 하죠, 요즘 말로.
진짜로. 음, 그러니까요.
감히 저희가 네, 감히 저희가 이거를 불러도 될지.
열심히 열심히 해야죠. 아, 근데 노래가 너무 어려워요.
그쵸, 우리 조유리 작곡가님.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노래가 근데 너무 좋아요.
<laughs> 유리가 또 이제 작곡가님으로서 이제 첫 번째 데뷔곡이죠.
<laughs> 맞아요.
그거를, 그 곡을 이제 저희가 아, 저희가 감히 아.
저희가 감히 어, 어 감사합니다.
아까 잠깐 들었는데 유리가 긴장을 바짝 해야 될 것 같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아, 열심히 해야죠.
그래서 아, 무서운 작곡가님, 호랭이 작곡가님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호랭이 작곡가님.
호랭이 작곡가님 연습을 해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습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지금은 회전목마
이거 왜 들고 있어?
컴백쇼 녹화를 하려고 대기 중입니다.
네. 맞아요.
회전목마. 아, 히토미!
정말 언니, 제가 작사.
히토미가 쓴 거네. 히토미가 작사한 거잖아요.
맞아요.
아유, 아유, 기특해라.
이.
어떡해요? 한국어 가사를 쓸 생각을 했어요?
저번에는 민주랑 같이 작사를 했었는데 그때 아직 한국어 잘 몰라, 몰라가지고 좀 아쉬운 부분이 많이 있었거든요.
응.
그래서 이번에는 혼다 히토미 작사 혼다 히토미라는 뭔가 작품을 남기고 싶어서 어떤 부분 좋아해요?
멋있다, 멋있다. 어, 멋있어, 멋있어.
뭔가 신나요.
네. 오.
신나는데 약간 차분해지는 그런 부분도 있잖아요. 그리고 가사가 특히 가사가 특히 가사가 특히 너무 센스 있고 너무 상큼하고 뭔가 우리랑 잘 맞는, 진짜로 진심이에요.
음. 그레이 또 그거. 아이, 언니 괜찮아요. 그렇게 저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뭐가 뭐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주는 거 없는데 그냥 말하는 거예요.
주는 거 없어요.
좋다고.
진짜요?
네. 그러면 저희는 녹화를 잘 하고 오겠습니다.
네. 네, 화이팅!
화이팅!
안녕.
지금 이제 단체콘서트 들어가려고 준비 중입니다. 지금 민주는 계란을 먹고 있고요. 민주 씨. <laughs>
왜, 왜, 계란 한 번에 넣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찍은 거야.
맞아, 너무 귀여운데? 너무 맛있어요.
음? 음. 초점, 초점이 잡혔다! 여기 조명이 일로, 여기에요.
오! 어, 너무 좋아요.
여기에요. 일로 와봐요.
왜냐면 저희가 이게, 이게 이거는 잡지에서 많이 봤잖아요.
우리 묶을까요?
이 뒤에 배경을.
맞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또 이런 느낌을 이렇게 해가지고 주면서
어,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언니. W랑.
의상도 이렇게 딱 깔맞춤해서 의상이 되게 공주 느낌으로 하셨더라고요.
완전. 맞아요.
와, 아유, 되세요?
아, 이거 잠시만. 왜 이렇게 해야죠?
아, 어렵잖아.
제가 들게요.
알았어, 알았어.
여러분, 이거 되세요?
뭐야?
아르르.
난 이거 돼요. 이거 돼요?
그거 다 되죠.
해봐요. 어, 잘 되네. 잘 안 되잖아요. 전 이거 엄청 오래 했어.
아르르. 아르르. 안녕. 여기는 대기실인데요. 뭐 하고 있어요? 셀카 찍고 있어요.
언니, 저는 노란 머리 했잖아요.
네.
어, 저 노란 옷이에요.
어.
<laughs> 대회할 때도 그렇고 예쁠 것 같아요.
진짜요? 근데 너무 잘 어울려요.
진짜요?
네, 역시 코코미는 탈색을, 탈색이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저는요.
감사합니다.
저는요.
어, 유진이
유진이도 예뻐.
유진이는 오늘 앞머리가
머리 붙이고
어, 앞머리 있는 게
있어요.
엄청 성숙해지고 너무 이뻐요.
너무 예뻐요.
<laughs> 잠시, 제가
네, 유진이가 앞머리 없을
예나 언니.
그래서 뭐 하고 있어?
유진이가 앞머리 없을 때는 아, 앞머리 없는 게 더 이쁘다 생각했는데 다시 앞머리 있는 거 보니까 이게 이뻐.
어, 너무 예뻐요. 응. 너무 예쁘다, 유진아,
나 있는 게 좋아.
그래서 다시 내리려고요.
오늘.
음.
오늘로부터 마음을 먹었어요.
뭔가 더 어른스러워. 아, 아. 좋아한다.
나코도 너무 예쁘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음. 진짜요?
잘 보여.
응, 잘 보이는 것 같아.
응.
검은색 너무 잘 어울려.
검은색이니까. 아사가야 시마이.
예쁘다.
<laughs> 아사가야 시마이.
안녕.